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협박죄와 관련된 고소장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례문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에 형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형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한 번 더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을 여시면 위에서 두 번째 고소장 협박죄와 관련된 확대된 법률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범죄의 구성 요건으로서 객관적 구성 요건에는 행위의 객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행위는 협박이라 하면 일반적으로 보아 사람으로 하여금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는 정도의 해악을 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주관적 구성요건의 고의는 행위자가 그러한 정도의 해악을 고지한다는 것을 인식, 이용하는 것을 그 내용으로 하고, 고지한 해악을 실제로 실현할 의도나 욕구는 필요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행위자의 언동이 단순한 감정적인 욕설 내지 일시적 분노의 표시에 불과하여 주의 사정에 비추어 가해 의사가 없음이 객관적으로 명백한 때에는 협박 내지 협박의 의사를 인정할 수 없으나, 위와 같은 의미의 협박 내지 협박의 의사가 있었는지 여부는 행위의 유행뿐만 아니라 그러한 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 피해자와의 관계, 주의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 한다고 판례는 설시하고 있습니다. 주관적 구성 요건으로서는 고의가 있어야 하고, 상대방의 해악을 고지하여 공포심을 일으킨다는 인식, 의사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해악의 고지 방법에는 제한이 없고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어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할은 단독 판사 관할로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가료에 처하도록 하고 있고, 다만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에 대하여는 5년 이하의 징역, 700만 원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고소는 범죄로 인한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고, 누구든지 범죄가 있다고 사료할 때는 고발할 수 있고, 서면 구술로서 검찰 또는 사법경찰관에게 해야 하고, 장기 5년 미만의 징역 금고, 장기 5년 미만의 자격정지, 구류, 가료, 몰수에 해당할 때는 1년 등의 공소시효가 정해져 있습니다. 고소의 취소는 1심 판결 선고 전까지 할 수 있고, 고소를 취소한 자는 다시 고소할 수 없으며, 협박죄로 고소고발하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란다는 고소고발 취지를 기재하고, 범죄 사실은 일시, 장소, 범행방법, 결과 등 특정하여 기재를 하고, 고소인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 증거에 의하여 사실로 되는 내용을 기재하고, 다음에 고소 이유는 범행 경위의 정황, 고소를 하게 된 동기, 사유 등 범죄 사실을 뒷받침하는 내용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소고발의 제출 방법은 부패경제, 공직, 선거법 위반, 대형참사 6대 범죄 및 경찰 공무원 범죄는 검찰청에, 그 위의 범죄는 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협박죄와 관련된 중요 판례를 읽어보시도록 하고, 고소인의 인적사항과 피고소인의 인적사항, 다음에 고소 취지와 범죄 사실, 그 다음에 고소 이유 등을 기재한 후에 인적 증거로서 증인, 그 다음에 증거 서류, 다음에 증거물, 동영상 또는 사진 등을 첨부하여 관할 검찰청이나 경찰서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협박죄 고소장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이 있으시면 솔로몬 홈페이지 메인화면 오른쪽 상담 무료법률 상담 코너나 유튜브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